자, 갑시다. 첫 번째. 자, 무한 등비급수야. 등비급수. 그러면 자, 첫 번째 항이 A가 있어. <clears throat> 두 번째 항이 뭐냐면 AR이 있지. 아, 이렇게 됐네. 공비가 R이야. 아. 그러면 등비수열이 뭐야? 일정한 수를 곱해서 만들어지는 수열이 등비수열이니까 이렇게 만들어진 게 등비수열이지. 이렇게. 자, 그래가지고 이제 예를 들어서 똔똔똔 가가지고 여기 A에 R에 N-1 그러면 이게 바로 일반항이지. 요까지 구하라 그러면 이거 수열이야. 그냥 등비수열이고. 그 다음에 거기다가 뭐야? 여기에서 똔똔똔 해주면 뭐야? 이게 바로 등비급수가 되는 거지. 등비급수 이렇게. 등비급수 이렇게. 자, 등비급수의 아주 중요한 기호는 이거지. 자, 시그마 n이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R의 n-1 그럼 이게 뭐야? 이게 바로 등비급수야. 등비급수. 자, 문제는 이런 모양으로 주어질 거야. 문제가 이런 모양으로 주어지면 학생은 이렇게 푸는 거지. 이렇게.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시그마, 오케이, 시그마 k가 1에서부터 n까지 이렇게 되고 AR의 k-1, AR의 k-1 이렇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걸 푼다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 이런 의미지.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아, 공비가 R이야. 1-R분의 초항이 얼마야? 1이네, A네. 초항이 A야. 그 다음에 1-R의 N제곱이야. 해서 등비수열의 합공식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야겠지. 이렇게. 자, 지금까지 한 거, 요까지가 뭐냐면 바로 등비급수라고 그래. 등비급수. 등비급수. 이렇게. 등비급수라고 그래. 등비급수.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이 극한값, limit. 이 극한값을 계산해주고 났더니, 자, 그 다음에 요거 먼저 할게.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게 이 공비 R이 마이너스 1보다는 크고 1보다 작아지면, 이렇게 한 거야. 1보다 작아지면. 여기 있는 게 마이너스 1과 1 사이야. 그럼 뭐야? R의 n제곱 어디로 가냐면 0으로 수렴한다. 0으로 수렴한다. 오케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 값을 놔두고 n제곱해서 이 n을 무한대로 보면 네가 0으로 가버리는 거지. 오케이. 요때만 수렴해. 그래서 만들어지는 것이 1-r분의 여기 0으로 가버리니까 1-r분의 1 곱하기 a에서 a가 나오고, 오호, 이렇게 된 거지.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등비급수의 합이라고 그래. 오케이. 등비급수의 합이다. 오케이. 등비급수의 합이다. 그래서 등비급수와 등비급수의 합을 구분해 설명해야 돼. 이 극한값이 존재하면 이것이 바로 등비급수의 합이라고 한다. 예? 자, 다시.
절대값 R의 값이 1보다 작으면 이렇게 해요. 절대값 R의 값이 1보다 작으면 바로 요거 다시 한번 설명하는 거야. 요거나 요거 같은 말이야. 요게 뭐야? 요게 바로 뭐냐면 공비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이 말이거든. 여기 그지? 이렇게 되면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갔을 때 R의 n제곱이 뭐냐면 n으로 수렴한다고 0으로 수렴한다고 등비 수열에서 해지. 등비 수열에서. 네, 등비 수열 극한에서. 그 네가 0으로 가버리니까 극한값이 이렇게 되는 거지. 이때 뭐냐면 수렴하는 거지. 수렴. 자, 요렇게 돼버리면 1-r분의 a라고 하는 거지. 자, 그럼 계산 이렇게 하는 거야. 만약에 범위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으면 뭐야? 이걸 이렇게 푸는 게 아니라 바로 1-r분의 a, 1-r분의 a, 1-r분의 a라고 하고 문제를 풀면 되는 거야. 1- 공비분의 초항, 1- 공비분의 초항, 1- 공비분의 초항 이렇게 풀면 된다는 거지. 이 공식 외워라. 이거 아주 중요한 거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예를 들어서 여기가 절대값 R이 1보다 컸다고 가정해 봅시다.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가 무한대로 발산하지. 이게 무한대로 발산을 해. 여기 엄청 커져버릴 거 아니야, 그지? 여기가 엄청 커져버리니까 이것도 커져버리겠지. 여기가 커져버리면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한단 말이야. 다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R의 n제곱이 어디로 가냐면 무한대로 발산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뭐야? 등비수열의 극한값은 뭐야? 이거 답이 없는 거지. 커져버리니까 이건 뭐야? 발산하는 거야. 발산. 이건 발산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예를 들어서 R의 값이 1이었다고 가정해봐. R의 값이 1이야. R의 값이 1이면 어디로 가보냐면 1로 가봐야 돼. 1로. 1로 가면 R의 값이 1이면 뭐야? A 더하기 A 더하기 A를 계속 더했다 이 말이잖아. 이건 무슨 말과 같냐면 이것은 계속 같다는 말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n번째까지 하면 NA잖아. NA. 이걸 무한대로 보는 거거든. N을 무한대로 보면 무한대로 가는 거야. 이렇게 무한대로 가는 거야. 똑같은 걸 계속 더해주면 엄청나게 커지는 거야. 무한히 더하면. 아, 무한대로 발산한다. 아, 1일 때도 발산하는구나. 이렇게 거지. 자, 그 다음에 네 번째. R이 마이너스 1이야. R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일 때도 1로 와. 1로 와보면 어떻게 되냐면 A, 마이너스 A, 플러스 A, 마이너스 A, 플러스 A 이렇게 간단 말이야. 그러면 이것은 뭐야? 이 풀이 방법은 이거지. 홀수 번째 항까지 합하고 짝수 번째 항까지 합을 비교하는 거지. 홀수 번째까지 하면 A. 요것도 A. 홀수가 A. 아, A가 나오지. 홀수 번째 항까지 합은 뭐냐면 항상 A라는 답이 나와. 짝수 번째 하면 0. 0, 0, 0이 나오지. 홀수 번째 합과 짝수 번째 합이 같지를 않기 때문에 이것도 뭐냐면 아하, 발산한다. 이렇게 거지. 그래서 등비급수의 수렴 조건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1보다 작다. 이렇게 기억해야지.
등비 수열의 수렴 조건은 이거였다. 요거 다음에 좀 정리 좀 이따 하는데, 여기 1이 들어갔어, 이게. 등비 수열의 수렴 조건은 1이 들어간데, 자, 등비 급수의 수렴 조건은 여기 1이 안 들어가. 등호가 안 들어가, 그지? 마이너스 1과 1 사이야. 왜? 다 발산하. 심지어 1일 때도 이렇게 발산하기 때문이지. 오케이. 자, 봅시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 아, 여기가 뭐냐면 R이다. 여기 R. 네. R. 보통 R을 나타낼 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 A 곱하기 R에 n-1. 여기 지수를 n-로 만들어준 요 자리가 뭐냐면 요게 바로 공비야, 그지? 요게 공비가 되는 거야. 요게 공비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자, 2 곱하기, 뭐 이렇게 잘 나오진 않은데, 2n제곱이 나왔다 쳐봐. 2n제곱. 그러니까 2n제곱에서 정확히 어떻게 나눠주면 이렇게 되는 거다. 여기가 2 곱하기 2의 n-1 요렇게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여기 있는 게 뭐냐면, 요게 바로 공비야. 요게 공비가 되는 거야. 요게 공비. 요게 뭐야? 요건 초항이지. 요건 초항이야. 그지? 요게 초항. 요렇게. 자, 그러면 이제 다양한 방법을 해볼게. 자, 첫 번째 가장 빠른 방법부터. 아, 여기 있는 이게 공비지. 공비야. 아, 공비 R이, 오케이. R이 딱 보니까 마이너스 1과 1 사이. 오케이. 2분의 1은 이 범위 안에 있네. 그러면 공식이 어떻게 된다고? 1 마이너스 R분의 A 이렇게 가자는 거지. 이렇게. 자, 그러면 이것은 뭐냐면 이렇게 된 거야. <clears throat> 1 마이너스 R분의 1 마이너스 R분의 R이 지금 얼마냐면 R이 2분의 1이야. 이렇게. 이렇게. 초항은 뭐야? 초항은 요게 초항이지. 요렇게 된 거야. 요렇게 된 거지. 이게 요런 꼴이 됐을 때 여기 있는 게 초항이고, 그지? 이게 공비야. 이렇게. 요렇게도 볼 수 있어야 되고. 그러면 이제 이거 번분수 계산은 이렇게 하지. 여기에다가 자, 2를 곱해주고, 분모에다 1 곱했으면, 아, 분자에다가 2를 곱하는 거지. 이게. 아, 2-1이야. 2-니까 1이고, 오케이. 답은 얼마야? 6이다. 이렇게 답은 6이다. 이렇게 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이제 기본적인 거 가지고 여러 가지 각도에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볼게. 자, 두 번째 풀이 방법 해볼게. 두 번째 풀이 방법. 이것을 이제 1을 대입시켜봐. 여기다 1 대입시키면 뭐가 나오면 3이 나온다? 1 대입시키면 3이 나와. 자, 2를 대입시켜보면 2분의, 여기가 2 대입시키면 2분의 3이네. 오케이. 한 개만 더. 자, 3을 대입시켜봐. 3을 대입시키면, 아, 2의 제곱분의 3이네. 요렇게, 아, 요렇게 나가는 수열이구나. 이렇게지. 그러면 이것은 어떤 거와 같냐면 이렇게 되는 거지. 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등비수열이네. 공비가 얼마야? 1 마이너스 2분의 1분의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초항이 얼마야? 3이야. 오케이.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2분의 1에 n 요렇게 된 거지. 그래서 무한대로 간 거지. 요렇게 된 거지. 요렇게. 아, 그리고 봤더니 n이 무한대로 가. n이 무한대로 가면 뭐야? 2분의 1의 n제곱인데 요 값이 어디로 가냐면 0으로 가지. 요게. 2분의 1의 n제곱은 뭐야? 이걸 무한대로 네가 0으로 가지. 네가 0으로 가니까 남아있는 게 뭐냐면, 아, 1 마이너스 2분의 1분의 3이야. 해가지고 계산 결과 똑같이 6이다. 이렇게 된 거지.
그리고 때로는 이게 초항하고 공비 찾기가 아주 힘들 때가 있어요. 그럼 뭐만 있으면 되냐면 두 개만 있으면 돼. 두 개만. 두 개만 알아보면 되지. 자, 1 대입시켜가지고 여기다가 어떤 값이 막 복잡한 식이 나올 때가 있어요. 이 자리가. 그 초항과 공비를 구분하기 참 힘들어요. 그러면 두 개 항만 구해보는 거지. 자, 두 개 항만 공부해보는데 마지막으로 한번 더 해볼게요. 왜냐면, 아, 1 대입시켜봐. 1 대입시키면 3이네. 아, 초항이 3이구나. 이렇게 보세요. 2 대입시켜봐. 2 대입시키면, 2분의 3이네. 오케이. 이거는 뭐야? 딱 모양이 뭐야? 등비잖아. 그지? 아, 공비가 2분의 1이네. 딱 이렇게 하자는 거지. 아, 초항이 3이야. 아, 공비 2분의 1이네. 아, 공비 2분의 1이구나. 아, 초항 3이구나. 이렇게 보죠. 그렇게 계산하면 6이 나온다. 이렇게 되지. 이렇게. 그러니까 문제의 모양에 따라서 다양하게 좀 봐놔야 돼. 이렇게. 한 개만 더 해. 자, 시그마 n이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N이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여기에 이렇게, 자, 3의 n제곱분의, 3의 n제곱분의, 자, 1 플러스 2의 n제곱 이렇게 나와 있어. 자, 시그마 n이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자, ak 플러스 bk가 있어. 이렇게. 그리고 이것이 어떻게 되냐면, 자, 시그마 n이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ak. 그 다음에, 자, 시그마 n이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bk다란 무한급수의 성질이 성립하려면, 뭐가 전제가 돼야 되냐면, 여기 있는, 자, 시그마 AK, 그지? 요게 수렴해야 되지. 아, 이게 수렴해야 되지. 이게 수렴하고, 이게 수렴할 때만, 여기 있는 이런 관계가 성립하는 거야. 자, 그래가지고 요 식을 한번 해봤어. 자, 시그마 n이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후, 후, 이렇게 하는 거지. 오케이. 그럼 이게 뭐냐면, 3분의 1에 n제곱이다. 이렇게 3분의 1의 n제곱. 오케이. 그 다음에 플러스, 여기가 뭐냐면, 3분의 2에 이렇게 해서 n제곱이야. 이렇게. 그런데 뭐냐, 이 성질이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해야 될 거야. 확인해 보니까 뭐야, 이게, 아, R이 뭐야, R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 있네. R이, 공비가 뭐야? 아, 마이너스 1과 1 사이 있어. 요것도 뭐야, 공비가, 오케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 있는 값이네. 오케이. 그럼 수렴하고 수렴한다는 거구나. 이렇게 한 거지. 그 수렴하고 수렴하기 때문에 각각의 이제 limit를 해줄 수가 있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자, 시그마 n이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이렇게 해서 3분의 1의 n제곱 플러스, 자, 시그마 n이 1에서부터 무한대까지 3분의 2의 n제곱 요런 게 성립한다. 이렇게 한 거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게 어떻게 한다고? 아, 수렴한다 그러면 201 1-r분의 a 요걸 이용하면 되는 거지. 1-r분의 a. 그럼 1 마이너스 공비가 얼마야? 공비가. 공비를 알아보기 전에 초항을 먼저 알아봐야겠다. 그지? 자, 초항은 얼마야? 1 대입시킨 게 초항이지. 오케이, 3분의 1. 2 대입시켜봐. 얼마야? 9분의 1. 아, 3분의 1, 9분의 1. 아, 3분의 1 곱해졌구나. 이렇게 하자는 거지. 오케이. 자, 초항이 얼마야? 3분의 1이지. 2 대입시켜봐. 얼마야? 9분의 1이지. 얼마 곱했어? 아, 3분의 1이 곱해졌기 때문에 공비가 3분의 1이구나. 이렇게 하자는 거지. 그 다음에 플러스 이것도 뭐야? 1 마이너스 초항 못해. 1 대입시키면 3분의 2야. 2 대입시키면 9분의 4네. 아, 얼마 곱해졌지? 아, 3분의 2가 곱해졌네. 이렇게 하지. 3분의 2가 곱해졌네. 이렇게 하자는 거지. 자, 그리고 번분수 여기다 3을 곱하고 여기다가 3을 곱해주면 돼. 오케이. 자, 여기다가 3을 곱하고 어디야? 분모 분자에다 3을 곱하면 되네. 3 마이너스 1. 오케이. 2가 되지. 3 곱하면 1이네. 3 마이너스 2니까. 오케이. 2. 아유, 다시. 이거는 1이다. 다시, 다시. 자, 3 마이너스 2지. 3 마이너스 2니까 이거 1이다. 그지? 1. 3 하면 2네. 아, 그래서 요걸 두 개 다 하면 되지. 그래서 2분의 5를 답으로 해주면 된다. 이렇게, 그지? 그래서 요거는, 자, 2분의 5다. 아, 오케이. 이게 뭐냐면, 등비급수가 수렴했을 때, 그지? 자, 등비급수가 수렴했을 때의 그 값을 간단하게 계산하는 연습. 이렇게 된 거네.